안녕하세요. 목포해양대학교 제8대 총장 후보자 해상운송학부 노창균 교수입니다. 대학이 사회에 필요한 것을 우리가 먼저 이렇게 제안을 해야 됩니다. 취업 1위, 공무원 합격률 1위가 우리 대학인데 가장 부족한 부분이 창업 쪽입니다. 특히 우리 대학은 해양에 특성화되어 있는 대학이기 때문에 해양 창업 선도 대학, 창업 생태계를 조성해서 이쪽에 바다 쪽으로 우리가 먼저 아이디어를 기획을 해서 그러한 사업들이 이렇게 추진되고 지역에 또 그런 산업이 발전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스마트 그린 해양 플랫폼 연구센터를 우리 산학협력단 부설로 만들었습니다. 많은 분야의 교수님들이 이렇게 합치면 산업에 필요한 좋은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묶을 수 있도록 플랫폼 역할을 해서 이분들이 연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어떤 행정적 지원, 또 재정적 지원 이런 부분까지 같이 이렇게 종합적으로 해주면 현재 있는 우리 대학의 이 어려움을 우리 대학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리라 자신을 합니다. 글로벌 리더로서 우리 대학은 국내에 머무지 말고 이쪽 해양 특성화 대학으로서 해양 산업을 주도적으로 끌고 가는 해양 선도 대학을 슬로건을 걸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가 해양 특수 목적 대학으로 위상을 재정립을 하자. 두 번째로는 4차 산업 기반으로 한 해양 융합 복합 이런 전문 인력을 양성해야 되겠다. 세 번째로가 이제 원격 평생 교육 체제를 구축을 할 계획입니다. 대학, 특히 국립대학은 그 지역에 꼭 필요한 그 역할이 있다. 지금 광주 전남 최초로 작년에 그런 지역 혁신 플랫폼이 선정이 돼서 대학에서 필요한 것을 적극 제안서를 만들어서 그 지역에 맞는 클러스터를 형성해 가야 되지 않냐. 우리 대학이 강소대학입니다. 작지만 강한 대학이기 때문에 우리 대학은 우리 구성원들이 이럴 때 서로 소통해서 합하고 또 이렇게 결집하면 충분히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 갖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 목포해양대학이 책임지겠다 이런 각오로 바다 가치 창출 해양 선도대학을 실현하자.